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조금 지루하시겠지만, 견디시기 힘드시겠지만, 짜증나시겠지만 조금만 더 힘 좀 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급을 지금 봐도 외국인들이 1,000억 가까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관도 오늘 사고, 개인 투자자분들, 예, 여기서 또 지루하고 힘드니까 또 지금 팔고 계시는데요. 제가 여러분께 정말 말씀드리지만 이번 2월 달만, 예, 2월 달은 조금 힘들 수는 있겠지만 요 구간만 지나면, 예, 따뜻한 봄이 3월 달부터 오는데 증시에도 봄이 저는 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저는 비즈니스 포스트에서 나온, 자, 삼성전자 3나노 가격 경쟁력 높인다, 경계현 엔비디아하고 AMD 유치 기대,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요. 일단 지금 AMD하고 엔비디아가, 예, 삼성전자 파운드리로 일부, 전체는 아닌데 일부 이전하는 방안을 지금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요 소식 제가 여러분들에게 디테일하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지 엔비디아와 AMD의 상황, 삼성전자 3나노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요 말씀 먼저 드리고 좀 시작을 할게요. 지금 삼성전자 3나노를 이야기를 드리면 이거 수율이 어떻게 돼요? 수율이, 삼성전자 수율이 괜찮아요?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도 한 분씩 계시는데, 자, 일부 대만 언론에서, 예, 삼성전자 파운드리 수율을 깎아내리고 있는데 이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실제로 대만 쪽에서 알려진 것보다 꽤 높은 수준의 수율을 달성을 했습니다. 요거는 삼성전자 뭐 쪽, 예, 관계자 쪽 이야기예요. 예, 그래서 삼성전자가 계획대로만 진행한다면, 예, 3나노에서는 TSMC와의 격차를 좁히거나 일부 성능 측면에서는 지금 앞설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정기봉 삼성전자 부사장도 최근에 이제 컨퍼런스 콜에서 현재 3나노 1세대 공정을 안정적인 수율로 양산하고 있다, 이렇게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2세대 공정은, 3나노 2세대 공정은 1세대 대비 면적, 성능, 전력 효율이 더욱 개선이 되었고요. 1세대 양산 경험을 통해서 빠르게 개발하고 있다, 빠르게 수율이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그래서 물론 정확한 수율은 발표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지금 삼성전자 고위 관계자들이나 내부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3나노 파운드리에서 대형 고객사를 확보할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지금 대형 반도체 설계 기업인 엔비디아 그리고 AMD 등입니다. 대만 TSMC의 3나노 공정 가격 인상에 반발을 해서 지금 삼성전자 파운드리로 일부 이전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됐고요. 지금 경계현 삼성전자 DS 부문장 겸 대표이사 사장이죠. 이 향상된 3나노 공정 기술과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서 지금 대형 고객사를 수주하기 일보 직전에 와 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한 상태고, 자, 7일 지금 해외 유명 IT tipster 정보 유출가죠. 이 앤서니 등에 따르면 TSMC는 최근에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린 국제전자소자학회 IEDM이라 그럽니다. 참고로 이 컨퍼런스 콜에서 기존 고객들에게 3나노 파운드리 공정 생산 가격의 인상안을 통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3나노 파운드리 공정의 웨이퍼 한 장당 생산 가격을 TSMC 같은 경우에는 19,800달러에서 한 21,000달러, 22,000달러 요 정도에 책정을 했거든요. 거의 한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2만 달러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2만 달러면 웨이퍼 한 장당 2,400만 원 한다는, 2,500만 원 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이제 5나노 공정의 웨이퍼당 가격보다 25%가량 높고 7나노 공정에 비교하면 7나노가 한 만 달러, 12,000달러 하니까 거의 7나노에 비해서는 그 2배 이상 비싼 가격입니다. TSMC가 파운드리 공정별 가격을 확실하게 밝히진 않았지만 2014년 28나노가 한 3,000달러, 2016년도에 10나노가 한 6,000달러, 그 다음에 18년도에 7나노가 한 10,000달러, 그 다음에 2020년 5나노가 한 16,000달러로 책정된 것을 우리가 이제 보면 요 정도로 우리가 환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TSMC는 애플하고 인텔로부터 이미 3나노 공정의 수주를 받았어요. TSMC는 애플하고 인텔에. 그러다 보니까 AMD, 엔비디아, 퀄컴, 미디어텍 이런 팹리스 업체도 지금 이제 그 다음 순서로 TSMC의 파운드리에 우리가 이제 들어가려고 사실 3나노에서 하려고는 하고 있지만 TSMC의 이제 capa도 한계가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가격을 애플 가격은 이렇다 이렇게 공개는 하진 않았지만 약간 AMD하고 엔비디아가 조금 이제 <laughs> 불만을 가질 정도의 가격이 책정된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TSMC 이 상황에서 지금 TSMC하고의 오랜 협력 관계를 통해서 신뢰를 쌓아왔지만 여러 가지 이런 가격 부분에서는 사실상 AMD와 엔비디아가 지금 상당히 내심 많은 불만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공개적으로 나온 TSMC의 3나노 수율은 60%에서 참고로 여러분 80% 정도가 되는 것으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높아진 가격 부담 때문에 이 엔비디아하고 AMD 등은 이 3나노 공정 도입을 미루거나 더 저렴한 이 삼성전자 3나노 파운드리 공정을 지금 현재 검토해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죠. 자, PC나 IT 기기의 수요 둔화로 지금 그래픽 처리 장치, GPU 등의 가격을 인상하기 어려워진 환경에서 제조 비용이 급상승한다면 이 수익성 측면의 부담이 상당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장조사 기관 이 가트너에 따르면 2022년 글로벌 PC 출하량은 전년 대비 16%나 줄었거든요. 근데 올해도 약 6.8% 정도 감소할 것이라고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나 AMD 입장에서는 안 그래도 지금 수요가 줄어들어 가지고 여러 가지 이렇게 생산하는 것이 이제 가격을 다 받기가 힘든 상황인데, 지금 3나노에서 가격을 더 올려버리면, 생산 단가가 올려버리면 이제 수익이 많이 안 좋아지는 거죠. 특히 이제 엔비디아가 좀 과거로 들어가면 2020년에 그래픽 처리 장치 GPU, 지포스 RTX 3000입니다. 이 시리즈 제조를 그때 삼성전자에 맡겼던 것을 고려하면 그 당시 TSMC보다 더 낮은 가격을 제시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TSMC보다 더 낮은 가격을 제시할 경우에 삼성전자를 선택할 공산이 큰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과거에 RTX 3000 수주를 따낼 수 있었던 것도 TSMC보다 가격 경쟁력이 높았기 때문이죠. 사실 근데 TSMC는 지금 2022년 4분기 영업이익률이 여러분 TSMC가 혹시 얼마인지 아십니까? 50%도 아니고 51%예요.
반 이상 영업이익률이 나온다는 건 이건 거의 뭐 비용 증가분을 고객사에게 거의 다 전가하면서 높은 마진을 유지하는 정책을 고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부럽습니다. 부럽지만 이러한 정책이 삼성전자 파운드리에는 상당한 경쟁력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삼성전자는 가격을 공개하지는 않고 있어요. 지금 3나노에서. 그렇지만 TSMC보다는 더 낮은 가격으로 수주를 따내면서 시장 점유율을 더 확대해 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최근에 지금 레거시 공정에서 직원들을 지금 이쪽에 3나노 공정으로 많이 이제 이동시키고 있는데, 하여튼 빠른 시일 내에 여러분들에게 엔비디아하고 AMD를 3나노에서 수주했다. 아마 3나노 2세대가 될 것 같은데 이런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